용호야, 여기까지다.
그 back pressure 제가 확실하게 더, 더 땡겨버리겠습니다.
해봐, 해봐.
보세요. Go! Go!
당분간 여기 오지 못하게 될 이 대 오토바이라고 합니다. 오늘 끝까지 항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닉변했는데 이거에 대한 계기가 있는지.
다 이번 주 일요일밖에 여기 찾아오지 못할 텐데 토너먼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당분간 못할 거기 때문에 최대치의 기량을 발휘하기 위해 이 대 오토바이로 변경해왔습니다.
이 대 오토바이로 바꿉니다.
아, 삼 대 팔십오 신진우입니다.
더 끌려오세요. 여기쯤에 Go! 오! 오케이, 지금 좋아. 지금 좋아. Go!
저는 어, 태안에서 지금 세 시간 동안 버스 타고 온 최우성이라고 합니다.
교회 top 사 플랫탑입니다. 지난주에 그 엄청난 그 이 플랫탑 쓰리님의 토너먼트의 그 활약상을 보고 자진해서 제가 레벨 쓰리에서 top, top 사로 내려갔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최승우님 꼭 오셔가지고 저랑 한번 붙으시죠.
대박이다. 이렇게 멈추세요. Go!
오, 조심하세요.
아, 놓고 갈게요. 살짝 돌아서 멈추세요. Go!
오케이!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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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왔다!
돌려!
팔 조심! 팔 조심! 오케이, 오케이.
Go! 놓고 갈게요. Go!
오케이! 오! 좋아, 손목! 진이 이겨야 돼요! 오케이, 버텼다, 버텼다. 막고! 오케이, 막고! 버텨요, 버텨요, 버텨요! 오케이!
네, 저는 옥상파워 다니고 있는 레프트입니다.
그대로 멈춰야 될 것 같아요. Go!
오케이, lefty 오!
놓고 갈게요. 아, 지금 좋아요? Go!
오, lefty, lefty! 오, lefty 할 수 있다! 오, 진이 힘 빠졌다! 어, 어, lefty, lefty! Lefty, up!
잡았다. 그 유지 점점 말려.
오선수 가자! Up, up!
Top 잡아요, top.
유지. 와!
유지. 다시 리그리.
Lefty up! 오! 같이, 같이 리그리. 와!
Top 잡아요, top.
Top!
손끝, 손끝, 손끝.
제 동현이가 한번 와보라 해서 와봤는데 다들 너무 <laughs> 세신데 저는 분당에서 온 황두호라고 합니다.
아, 맨몸 운동.
네, 맨몸 운동 팀 도부에서 이제 같이 운동하던 동생.
아, 맨몸 운동 잘하셨던 거 혹시 기록 있나요?
어, 그냥 기록 같은 거 없고 그냥 중량 중량 딥스 그냥 맥시멈이 팔십오까지 했어요.
옥상파워의 성장형 소년입니다.
음, 좋아요. 살짝 이렇게 Go! 또 갈게요. 네, 살짝만 돌려보세요. 여기요. Go!
이거만 이기면 돼! 오케이! 와! 와!
광희고의 유재훈입니다.
광희고 유재훈님 학교 랭킹 있나요?
학교 랭킹 한 오 위 정도.
오 위 정도? 유재룡이 오 위 아니에요?
재룡이 더 높아요.
<laughs>
애돌 아빠 배종우입니다.
어, 어떻게 오게 되신 거예요?
아, 그냥 옥상파워 유튜브를 맨날 보다가 한번 해보고 싶어서 팔씨름 테이블에서는 태어나서 처음 해보는 거긴 해요.
지금 좋은, 좋아요? Go!
네, 안양에서 온 문정혁입니다.
레벨 일 마조씨입니다.
네. 오케이, 지금 좋아. Go!
아, 저 동현이 형 따라서 왔고, 그리고 생각보다 사이드가 많이 약합니다. 하다가 웨이트로 갈아탔어요. 네.
아, 웨이트나 맨몸 운동 뭘 잘, 뭘 더 잘했어요?
저 풀업이랑 muscle up.
아, 풀업은 몇 개나 가능했어요?
저 서른세 개까지.
풀업 서른세 개 dead hang이에요?
네.
아니면 짧게?
그 숄더 패킹까지는 내리는데 데드 행까지는 안 갔어요.
아,
네.
레벨 일 문지기 시몬킴.
아, 지금 약간 아, 살짝만 더 하세요.
아, 저 레벨 이 차영호입니다.
몇, 몇 주째 지금 영승인 거야?
지금 칠 주째 영승.
아, 아 칠 주째? 예. 저번에 칠 주째 아니었어?
질문이라고? 저번이 칠 주차.
아, 저번에 칠 주차. 돌고 가면 될 것 같은데, 돌고. Go! Stop! Elbow 파울이요? 응. 돌고, go! 네, 스트랩. 네? 네, 아, 스트랩. 오케이. 좋아요. 이런, 이런 식으로. Go!
옥상파워 레벨 이 살찐 차원입니다.
아니, 오늘 우승 후보라고 자꾸 거론되고 있는데 그 생각 어떻게 하세요?
차은우 저랑 오늘 무조건 우승하겠습니다. 지키겠습니다. 이 약속 무조건 지키겠습니다.
차은우 저랑 아. Go!
어. 전투력이 없어. <laughs> 살짝 어 멈춰 멈춰. Go! 아 이거 멈춰 멈춰. Go!
옆으로 쭉!
요렇게 요렇게 go!
오케이!
오.
들어와요, 안경님.
Go!
아, 아, 노잼, 아, 노잼. 아, 노잼.
형이 어깨 나와요. 원현이 어깨 나오세요.
어, 엘보, 엘보,
엘보, 엘보, 엘보, 엘보 파울이요.
아! 아, 나 못 보겠어, 잠깐만.
Go!
아, 아,
아, 맞아 싶은 게.
칠 주 연속으로 영승이었는데.
용호야, 여기까지다.
답장, 답장.
저 그 back pressure 제가 확실하게 더, 더 땡겨버리겠습니다.
해봐, 해봐. Come on. 어?
보세요. Go! Go! 가자!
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Go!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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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보 파울로 아시죠?
Elbow, elbow, elbow. 좋아요. Go!
레벨 이의 강함을 보여줬습니다.